안녕하세요. 찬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찬또배기 이찬원이 신곡 하늘 여행으로 케이비에스, 엠비씨 가요 순위 프로그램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인기 아이돌 걸그룹 아일릿과 엔시티, 도영을 제친 기록입니다. 티비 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동기이자 당시 진을 차지했던 가수 임영웅도 아직 도달하지 못한 기록이라 가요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지난 삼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뮤직뱅크에서 하늘여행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하늘여행은 지난달 이십이 일 발표한 이찬원의 두 번째 미니 앨범 브라이트 찬의 타이틀곡입니다. 인생 황혼기를 맞이한 노부부가 생애 마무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느끼는 감정을 담은 곡으로 이찬원이 실제 노부부 다큐멘터리를 보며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했습니다. 앨범은 발매 첫날 판매량 오십만 정을 넘기며 한터차트 일간 음반 차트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 트로트 가수가 가요 순위 프로그램에서 일 위를 차지한 건 장윤정 이천오, 강진 이천칠, 임영웅 이천이십일, 이찬원 이천이십사까지 네 명밖에 없습니다. 특히 케이비에스의 뮤직뱅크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뮤직뱅크에서 트로트 가수가 일 위를 차지한 건 지난 이천칠 년 강진의 땡벌 이후 십칠 년 만입니다. 뮤직뱅크는 디지털 음원, 방송 횟수, 케이팝 팬 투표, 음반 판매량, 소셜미디어 점수 등을 합쳐 총점을 냅니다. 이찬원은 방송 횟수 이천백오십일 점, 케이팝 팬 투표 천팔백사십 점, 음반 삼천이백십일 점으로 앞서며 총점 칠천이백이십칠 점을 기록, 사천육백칠십팔 점을 획득한 아일릿을 여유있게 따돌렸습니다. 데뷔 직후 미국 빌보드 핫백과 글로벌 이백에 랭킹된 아일릿을 팬들의 화력으로 제친 셈입니다. 앞서 가수 임영웅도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다시 만날 수 있을까로 뮤직뱅크 일 위 후보에 오른 바 있습니다. 당시 신인이던 걸그룹 르세라핌과 맞붙었습니다. 하지만 방송 점수에서 영 점을 받으며 방송 점수 오천삼백사십팔 점을 받은 르세라핌의 일 위를 내줬습니다. 이 사태로 성난 임영웅 팬덤 영웅시대가 공정성 논란을 제기, 뮤직뱅크 제작진이 경찰 조사를 받는 초유의 해프닝이 벌어졌습니다. 당시 케이비에스는 방송 점수 중 라디오 부문은 케이비에스 쿨에프엠 일곱 개 프로그램을 대상으로 합니다. 이외 프로그램은 집계 대상이 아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이후 경찰 조사에서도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찬원은 사 일 방송된 엠비씨 쇼 음악 중심에서도 엔시티 도영, 큐더블유이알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최종 합계에서 이찬원 칠천칠백육십 점과 도영 칠천오백십사 점의 점수 차는 불과 이백사십육 점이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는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이천이십일 이후 삼 년 만에 일 위입니다. 이찬원은 사전투표, 생방송 투표에선 오백오십이 점이나 밀렸으나 음원 음반, 동영상 방송 부문에서 점수를 만회해 일 위에 올랐습니다. 하재근 문화평론가는 육 일 스포츠 서울과 통화에서 음악방송은 아이돌 전유물이었습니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동시 일 위 석권은 매우 이례적인 사건이라며 미스터트롯 톱칠 인기가 가요계에서 차지하는 위상이 엄청납니다. 앞으로도 스타급 트로트 가수 인기 위력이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찬원이 불 지핀 트로트 붐은 임영웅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임영웅은 육 일 더블 싱글 온기와 홈을 발매하며 음악방송 일 위를 다시 한번 노립니다. 한편 이찬원은 유월 팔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인찬원 단독 콘서트 참가를 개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